삼십육 번 지문 보겠습니다. Let's assume, 한번 가정해보자. that 이하를 최소한 몇몇 동물들이 be capable of, 할 수 있다라고, thinking, 생각할 수 있다라고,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lacking a language, 언어의 부족에도 불구하고. Despite는 in spite of로 대체가 가능하고 전치사니까 though나 although 같은 접속사들이랑은 이제 차별을 둬서 보셔야겠죠. 만약에 though나 although 같은 표현이 쓰였으면 여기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this가 나왔는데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뭐냐면 몇몇 동물들이 생각을 할 수 있다. 언어가 부족하지만, 언어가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없다고는 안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어도 우리가 반가움의 표시라는 거 알잖아요. 그것도 강아지 나름의 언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언어가 있기는 하지만 말은 아니어도 이게 얘네들의 언어라고 본다라면 언어가 부족하지만 생각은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 동물들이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반드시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동물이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 반드시 뭐를 의미하는 건 아니냐면 이 동물들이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 개념을. 이 개념이라는 건 요거는 컴퓨터고, 요거는 자동차고, 요거는 핸드폰이고, 요건 나무고, 요거는 가지고, 요거는 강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얘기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개념들을 반드시 가지고 있다라고는 의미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꼭 가지고 있다라고 보지는 않을 수도 있다. 되게 애매하게 보죠. 부분 부정 쓴 거예요. 반드시 걔네가 개념이 있다라고는 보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For 접속사입니다. Some forms of thought, 어떤 종류의 사고는, 어떤 형태들의 사고는 may be non-conceptual, 비개념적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may가 썼으니까 약한 추측입니다. 비개념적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개념과 관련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고의 형태가. We can imagine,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다람쥐 한 마리가 나왔죠. 근데 다람쥐를 뒤에 계속 보시면 얘를 she로 봤거든요. 얘를 의인화해서 봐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주체적인 사람처럼 취급을 해주니까 관계대명사를 who를 써요. 그러니까 주의를 좀 해서 보셔야 됩니다. Who is planning? 계획하고 있는 거람 다람쥐요. 다람쥐가 계획을 한다라고 하니까 사람 같잖아요. How to get, 도달하는 방법을 계획하고 있어요. From the branch, 가지로부터. She's currently standing on, 그녀가 현재 서 있는 가지로부터 to, 뭐로? 가지로. From the tree in front, 앞에 있는 가지로 옮기는 방법을 계획하고 있는 다람쥐를 상상해보자. 자, 다람쥐는 이렇게 갈까 저렇게 갈까 하고 있는 상황이겠죠. To do this, 이걸 하기 위해서. 요거 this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가지를 옮기는 거죠. 그죠? To get from the branch to a branch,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가지를 옮기, 옮겨가기 위해서 원칙적으로는 in principle she doesn't need, 필요가 없어요. doesn't need니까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A concept, 개념이 of a branch, 가지의 개념도 필요가 없고 nor 혹은 a concept of tree, 나무의 개념도 필요가 없어요. 이게 가지든 나무든 이게 철봉이든 아니면 가지를 흉내 낸 거든 나무를 흉내 낸 거든 이게 뭐 가짜 나무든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이런 개념 자체가 얘네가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나는 여기서 저기를 가고 싶을 뿐인 거예요. 그게 뭐 개념이 아니잖아요. 비컨셉, non-conceptual 한 거잖아요. It might be enough. 그것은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For her. 이거 이제 앞에서 얘기한 그 다람쥐를 보고 있는 겁니다. 의미상의 주어로 썼고요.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이 다람쥐에게는 그냥 갖는 것으로 충분할지도 몰라요. 뭐를 가지냐면 예를 들자면 the ability, 능력이에요. To think in image. 그 이미지로 생각하는 능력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미지로 머릿속에 상상해서 그려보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건 개념은 아니에요, 여러분. 개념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것 정도에서 그치는 거거든요. 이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미콜론에서 부연 설명 나왔죠. To make a mental map of the tree. 나무의 정신적인 지도를 만드는 거. 나무의 정신적인 지도인데 where she can imagine. 그녀가 상상하고 and try out. 시도할 수 있는 different routes. 다양한 경로를 시도할 수 있는 나무에 대해서 머릿속 지도만 그리는 능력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다. 이래 가고 저래 가고 요렇게 가고 그냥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정도로만 충분하다. 아, 이건 나무니까 이 나무에 있어서 우리는 나무의 특성을 생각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요거까지 갈 필요 없다라는 얘기죠. This doesn't imply. 이건 암시하지 않아요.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게 뭐를 의미하지 않냐면 that이야. Squirrels, 다람쥐들이 개념들이 부족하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모르잖아요. 그죠? 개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not necessarily예요. 반드시는 아닙니다. 머릿속 지도만 만드는 능력만 있어도 충분한 얘네들인데 그렇다고 이것이 이것이 그것이 얘네들한테 개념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로 결론이 나진 않는다는 얘기죠. 자, not A but B예요. 여기 콤마를 but으로 보시면 돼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단지 뭐냐, 그것들이 이 squirrels, 다람쥐들이 don't need them. them은 concepts입니다. 그냥 개념들이 필요가 없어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람쥐가 개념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다람쥐한테는 개념이란 것 자체가 필요가 없다.
그게 그렇게 얘네들한테 필요한 개념이 아니다. 뭐를 위해서? This concrete form of thinking, 이러한 구체적인 사고의 형태를 위해서는 다람쥐들한테는 지금 그거 필요 없다. 그 다음 for us, 의미상의 주어로 썼죠. To be able to say, 우리가 말할 수 있기 위해서, to부정사 부사 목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 animal has a concept, 동물이 개념이라는 걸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we have to show, must죠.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Not only but also 이거 not just 써있지만 not only, not simply, not merely 똑같아요. Also, but also 뒤에 also 빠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해서 봐주세요. 상관없어요. 근데 그거 맞아요. We have to show. 우린 뭘 보여줄 수 있어야 되냐면 that she's capable of thinking. 여기 she가 나왔죠. 이거 앞에 다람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앞에선 animal이라고 썼으니까 animal이라고 받으세요. 그 동물이 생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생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she has certain, 그녀가, 그 동물이 특정한 구체적 능력을, 어떤 특정한 구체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보여줘야 된다. 자, 이 마지막에 있어서 여러분 굉장히 이제 멘붕이 오실 수 있는데 구체적인 능력이랑 아, 이 개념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이 어떤 구체적인 특정한 능력을 얘기를 하는 건 뭘 얘기하고 싶냐면 저 개념에 대해서 동물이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그 개념에 맞게 하는 특정 능력이 있을 거예요. 내가 나무만, 나무에서만 특별하게 하는 것 있고 철봉에서는 안 하는 거, 내가 저거에게만 하는 게 있고 여기에선 안 하는 거, 이런 능력들을 보여줘야죠. 그래야 아, 얘가 이 개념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고 이것에 따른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이걸 활용하는구나 라고 보여질 때 아, 얘가 이거 개념 확실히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지문 내용이 여러분한테 그렇게 쉬운 내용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시는 쉬웠겠지만 혹시나 또 부연 설명이 필요하시면 선생님한테 찾아와서 또 질문하시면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업 때 봅시다.